안녕. 오늘은 너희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하이일드 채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 하이일드 채권이란 간단히 말해서 고수익을 주지만 위험도 살짝 있는 그런 채권인 거야. 별명이 정크본드라고도 하지. 멋지지? 엄청난 이자를 준다니까 그럴싸하게 들리지만 속사정은 조금 복잡해. 이거 원래 안정적이어야 할 채권인데 만약 회사가 문 닫으면 투자했던 돈 날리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 건실한 회사보다는 신용등급이 좀 낮은 회사들이 발행하는데 그래서 좀 더 많은 이자를 주는 거야. 돈 좀 더 벌어볼까? 하고 투자하면 쏠쏠한 이자 타먹는 재미가 있지만 갑자기 회사가 망하면 어떡해? 걱정도 되는 그런 녀석이랄까? 근데 말이야, 이런 하이일드 채권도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사용하면 수익률을 올리는데 확실히 도움이 된다는데? 근데 이거 좀 무서우면 피하는 게 상책이야. 롤러코스터 같은 하이일드 채권, 너희는 타볼 생각 있어? 그래서 하이일드 채권에 투자할 때 몇 가지 꿀팁을 줄게. 첫째, 절대 모든 총알을 이놈들에게 걸지 마. 다양한 투자 포트폴리오를 가져야지 한 방에 훅 가는 일 없어. 둘째, 회사가 망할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고민해봐야 해. 신용등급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회사의 재무 상태, 시장 위치, 업계 동향 이런 걸 종합적으로 살펴봐. 셋째, 투자할 때는 금리 변동을 잘 봐. 금리가 오르면 채권 가격은 떨어지니까 헤지 전략을 세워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넷째는 자금이 오래 묶일 수 있으니 유동성이 충분한지 봐야 해. 단기간에 돈 뽑아 써야 할 일 생기면 골치 아파질 수 있어. 다섯째, 높은 이율에 혹해서 너무 많은 비중을 두지 말고 적당히 맛보기로만 접근하자. 요약하자면 하이일드 채권 투자는 고수익 가능하지만 리스크 관리 필수. 이해했어? 도전 정신이 강한 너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투자 방법일 거야. 고수익에 눈이 멀지 않도록 주의하며 투자에 대해 더 알아보고 싶다면 계속 내 채널을 지켜봐. 여섯째 꿀팁, 종이 채권만 있는 줄 알았다면 집중해. 전자채권도 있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쉽게 거래할 수 있어서 시간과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투자할 수 있지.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팁, 리스크 분산이 중요해. 어떤 투자든 한 곳에 올인하는 건 위험해. 하이일드 채권이라는 야심찬 친구와 잘 놀아보고 싶으면 이런 걸 잘 기억해. 만기까지 장기간 투자할 생각이라면 시장의 변동성에 대비해서 스트레스 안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해. 뿐만 아니라 채권 펀드라는 방법도 있어. 전문가들이 운용해주니까 투자 초보자도 비교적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지. 그리고 마지막 팁, 하이일드 채권에 대해 공부하는 건 정말 중요해. 전문가의 조언을 듣거나 신뢰할 수 있는 금융정보를 찾아봐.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보 공유도 활발하니까 여기저기 귀 기울여보는 것도 좋아. 결국 투자는 스스로의 판단과 책임이야. 이 모든 팁을 적용해서 하이일드 채권을 잘 다루면 채권 투자의 고수가 될 수 있을 거야. 평소에 안정적인 투자를 즐기는 사람이라면 하이일드 채권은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 하지만 제대로 된 리스크 관리와 정보 수집을 통해서 이 높은 이자를 제공하는 녀석들을 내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친구들, 투자는 무조건 고수익만 쫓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으니 리스크 관리에 신경 쓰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보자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줘. 다음 투자 영상에서 또 만나. 투자 즐겁게 하자고.